레위기 육 장. 하나님은 죄를 짓거나 잘못을 저지른 사람에게 정결과 속죄의 방법을 분명하게 보여주십니다. 번제와 속죄제, 화목제, 속건제는 단순한 의식이 아니라 하나님과 사람 사이를 회복하고 바로 세우는 거룩한 통로였습니다. 각 제사는 죄를 숨기거나 회피하는 것이 아니라 잘못을 인정하고 하나님 앞에 내려놓는 훈련이었습니다. 특히 속죄제는 마음의 회개와 책임을 보여줍니다. 죄를 숨기지 않고 그 결과를 하나님께 고하며 드리는 제물은 단순한 행위가 아니라 하나님께 드리는 진정한 헌신입니다. 우리가 일상 속에서 잘못을 발견할 때 그것을 인정하고 바로잡는 것도 속죄제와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. 또 하나님은 제사장을 통해 제사와 거룩함을 지키도록 명하십니다. 제사장은 단순한 의식의 수행자가 아니라 백성과 하나님 사이를 연결하는 거룩한 중보자입니다. 그들의 성실함과 헌신이 하나님의 임재를 유지하고 백성이 거룩함 속에서 살 수 있도록 합니다. 레위기 육 장은 우리에게 이렇게 말합니다. 작은 일이라도 하나님 앞에서 성실하게 드리라. 잘못을 숨기지 말고 회개하며 바로잡으라. 그 안에서 하나님의 거룩함과 은혜를 경험하게 될 것이다. 오늘 우리의 삶 속에서도 하나님께 드리는 마음과 행동이 거룩하게 사용될 때 작은 헌신 하나하나가 하나님과의 관계를 깊게 하고 우리의 영혼을 정결하게 합니다. 작은 순간의 순종과 헌신이 쌓일 때 우리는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. 하나님 앞에서 거룩하게 드리는 삶, 그것이 진정한 제사이며 우리를 하나님께 가까이 이끌어줍니다. 오늘도 우리의 마음과 행동을 하나님께 드리며 거룩함과 은혜가 충만한 하루가 되길 소망합니다.